아무리 노력해도 근육이 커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. 그리고 그런 분들이라면 제가 말하는 5가지 중 하나 이상의 현상을 반드시 겪고 있을 겁니다. 첫 번째, 상체 운동 후 어깨나 목이 뻐근하다. 두 번째, 허리가 자주 아프고 과하게 꺾여 보인다. 세 번째, 한 발로 하는 운동이 어렵다. 네 번째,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. 다섯 번째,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도 쉽게 피로하다. 이 중 하나 이상이라도 해당된다면 아마 여러분의 갈비뼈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을 거고 운동 중에는 더 튀어나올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당장 이걸 해결하지 않는다면 근육은커녕 통증만 쌓일 겁니다. 계속 움직이고 있는 이 횡격막은 사실 오른쪽이 좀 더 크고 높아요. 약간 오른쪽으로 호흡을 잘하게 돼 있고 왼쪽으로는 호흡을 잘 못하게 돼 있어요. 튀어나왔다면 왼쪽이 튀어나와 있을 확률이 제가 만나본 경우로 한 95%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왼쪽 갈비뼈만 닫는 게 중요하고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 닫을 겁니다. 무릎은 꿇고요. 살짝 이렇게 들어줘요. 그럼 우리 이 왼쪽 쪽이 수축을 하게 되겠죠. 이 오른쪽 구조가 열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팔을 앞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줄 거예요. 먼저 또 호흡을 내뱉겠죠. 호흡을 내뱉으면 어떤 느낌이 나야 되냐면 이 옆면이 조금 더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여기가 이제 쓱 하고 닫히는 거예요. 원래 왼쪽 갈비뼈가 열려 있었기 때문에 더 닫히고요. 다시 2초 정지했다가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이번에는 오른쪽 폐를 좀 더 확장시킨다는 느낌으로 가주는 겁니다. 한 5회 정도 호흡으로 3세트만 해주시면 됩니다.